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4장 18절에서 31절입니다. 그들의 말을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좋게 여김으로 이 소년이 그 일 행하기를 지체하지 아니하였으니 그가 야곱의 딸을 사랑함이며 그는 그의 아버지 집에서 가장 존귀하였더라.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그들의 성읍문에 이르러 그들의 성읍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우리와 친목하고 이 땅은 넓어 그들을 용납할 만하니 그들이 여기서 거주하며 매매하게 하고 우리가 그들의 딸들을 아내로 데려오고 우리 딸들도 그들에게 주자. 그러나 우리 중에 모든 남자가 그들이 할례를 받은 같이 할례를 받아야 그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여 한 민족 되기를 허락할 것이라. 그러면 그들의 가축과 재산과 그들의 모든 짐승이 우리의 소유가 되지 않겠느냐. 다만 그들의 말대로 하자. 그러면 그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리라. 성문으로 출입하는 모든 자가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의 말을 듣고 성문으로 출입하는 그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으니라. 제3일에 아직 그들이 아파할 때에 야곱의 두 아들 디나의 오라버니 시므온과 레위가 각기 칼을 가지고 가서 몰래 그 성읍을 기습하여 그 모든 남자를 죽이고 칼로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을 죽이고 디나를 세겜의 집에서 데려오고 야곱의 여러 아들이 그 시체 있는 성읍으로 가서 노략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누이를 더럽힌 까닭이라. 그들이 양과 소와 나귀와 그 성읍에 있는 것과 들에 있는 것과 그들의 모든 재물을 빼앗으며 그들의 자녀와 그들의 아내들을 사로잡고 집속의 물건을 다 노략한지라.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우리 누이를 창녀같이 대우함이 옳음니이까. 아멘.
사랑하는 서문가족 여러분, 오늘 아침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삼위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와 평강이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야곱의 가족에게 엄청난 비극이 일어났습니다. 히위 족속 중 그 땅의 추장 세겜이 야곱의 딸 디나를 강간하여 욕되게 하였습니다. 이런 사건이 일어난 배후에는 야곱의 잘못된 선택이 있습니다. 야곱은 하나님께 처음 서원했던 대로 베델로 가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아버지 이삭이 있는 브엘세바로 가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세겜으로 갔습니다. 왜 그 땅으로 갔을까요? 아마 형 에서의 손이 미치지 못하는 곳을 택한 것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말은 하였지만 여전히 자신의 생각과 경험으로 계산하여 움직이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런 야곱에게는 계속해서 불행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한편 디나를 욕보인 세겜은 디나를 너무나 사랑합니다. 비록 실수를 했지만 말로 디나를 위로하였습니다. 말로만 끝내지 않고 아버지 하몰을 설득하여서 결혼을 허락받습니다. 이윽고 하몰과 세겜은 야곱을 찾아와 서로 혼인을 맺자고 제안합니다. 먼저 머리를 숙이고 무엇이든 원하는 바가 있으면 맞춰갈 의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록 못된 짓을 했지만 진심으로 디나를 사랑하고 책임지려는 모습이 보입니다. 문제는 야곱의 가족들입니다. 야곱을 똑 닮은 아들들의 마음에는 극한 근심과 분노로 사로잡혀 있습니다. 혼인과 연맹을 제안하는 세겜과 하몰에게 야곱의 아들들은 속여서 대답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 땅 남자들에게 할례를 행하라고 하였는데요. 이것은 언뜻 보기에 하나님 편에서 무엇인가를 제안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큰 혼수와 예물을 청하는 것도 아니고 그들에게 더 많은 딸을 보내라고 요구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이라는 표식인 할례를 너희도 행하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할례를 요구한 목적은 따로 있었습니다. 하몰과 세겜은 그 모든 요구를 받아들여 자기 성읍 사람들을 설득합니다. 디나를 정말 많이 사랑했나 봅니다. 그리고 끝까지 책임지려는 모습이 보입니다. 성읍 사람들은 족장의 말을 수용하고 성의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기로 합니다. 할례를 받은 지 3일입니다. 아직 통증이 있어서 움직이기 힘든 때입니다. 디나의 오빠인 시므온과 레위는 그 성읍을 기습하여 제대로 움직이지도 못하는 모든 남성을 죽입니다. 르우벤과 유다의 이름이 빠진 것은 좀 생각해 볼 만한 부분이지만 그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27절에 야곱의 여러 아들이 그 시체 있는 성읍으로 가서 그 성읍을 노략했다라고 기록하는데 분명히 거기에 가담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야곱의 아들들은 누이 디나를 욕보인 이 못된 민족들에게 본때를 보여주었습니다. 양과 소와 나귀를 노략합니다. 또 성읍에 있는 것들과 들에 있는 것의 모든 재물을 빼앗습니다. 또 그들의 아내와 자녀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이 정도면 정말 제대로 복수한 것이지 않습니까? 속이 후련하였을까요? 이 끔찍한 소식을 들은 야곱은 단단히 화가 났습니다. 왜 화가 났을까요?
그의 말 속에는 하나님 앞에서 이런 악을 행하면 되느냐는 그런 표현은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제 그 땅 주민들에게 악한 소문이 들려 그들의 표적이 될 것이다 라며 염려하고 있습니다. 생명과 재산이 위태로워질 것에 대해 염려하고 있습니다. 야곱이 아들들의 감정적인 보복에 대해 나무라자 아들들은 그가 우리 누이를 창녀같이 대우함이 옳습니까? 하며 아버지에게 반박하고 이 사건의 기록은 마무리가 됩니다. 사랑하는 서문가족 여러분, 여러분은 이 사건을 어떻게 보십니까? 영화나 드라마에서 본다면 아주 통쾌한 복수극으로 끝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상대가 먼저 잘못했으니까요. 친가족을 겁탈한 사람이니 원수와도 같은 사람이지 않습니까? 강렬한 눈빛으로 너의 모든 것을 다 부숴버리겠어 하며 정말 그 사람의 모든 것을 다 부숴버렸습니다. 각본만 잘 쓴다면 꽤 괜찮은 작품이 나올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사건을 어떻게 보실까요? 야곱의 아들들이 악을 악으로 갚았습니다. 악을 더 큰 악으로 갚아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만행을 그냥 넘어가실 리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방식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은 악을 선으로 갚으시길 원하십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시는 분이시죠. 야곱과 그 가족들이 정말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사람들이라면 선으로 악을 이기는 법을 찾았을 것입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까요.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이 전문가이시니 그분께 맡겼을 것입니다. 마치 조부 아브라함과 부친 이삭처럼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그런 삶을 살길 원하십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삶 말입니다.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선을 선으로 갚는 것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악을 선으로 갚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없습니다. 악을 선으로 이긴다는 것은 세상의 원리와 전혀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38절에서 39절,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마태복음 5장 43절에서 45절입니다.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여러분에게 악을 행하는 자 혹은 악을 행하였던 자가 있으신가요? 그들에게 선을 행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그들에게 선을 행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을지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악에게 지지 마시고 선으로 악을 이기며 사는 날 되시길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아침에 함께 기도하실 제목은 첫째, 오늘 하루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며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게 하소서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둘째, 중등부와 고등부 겨울 수련회를 통해 귀한 청소년들이 하나님을 알아가고 믿음이 자라가며 삶이 변화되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이와 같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기도 제목으로 계속 기도하시기 바랍니다.